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렇게 한 거 맞나요? <laughs> 아, 네, 저는 지금 1대1 수업을 하러 왔는데요. 선생님이 오시기 전에 너무 못하면 안 되니까 <laughs> 연습을 하려고 지금 책상에 앉았습니다. 이따가 제가 연습하고 선생님 오시면 수업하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뭔가, 아, 내가 이렇게 저렇게 대단한 직업을 꿈으로 가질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에 좀 도전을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카메라 울렁증도 있고, 근데 작년에 제가 미인대회에서 수상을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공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뭐라고 하죠? 영향력을 조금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이런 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, 그냥 이런 생각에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그 중간에 은근슬쩍 자랑을 한번 하셨는데 자랑할 시간을 한번 제대로 드릴게요.
아, 들켰네요. 아, 네, 저는 제 입으로 잘 얘기 안 하는데 <laughs> 이미 말했지만, 네, 저는 작년에 미스코리아 서울에 출전을 해서 선을 수상했습니다.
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제 장점이요? 좀 대처 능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. 특수한 상황이 막 벌어져도 그냥 그 상황에 맞게끔 계속 잘 대처를 하는 것 같습니다.
즉각적으로 반응하시는 거예요?
삼행시요? <laughs> 일단 시켜봐 주세요.
그러면 사행시 한번.
아나레슨으로. 아, 아나운서 학원 어디로 가지? <laughs> 나에게 딱 맞는 학원이 있는 것 같아. <laughs> 레슨에 최적화된 학원인 아나레슨으로 가야겠어.
오,
쓴맛도 맛봐야 성공을 하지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어떡하죠? 아, 롤모델. 저는 오정현 아나운서님이 롤모델입니다. 제가 같은 학교 선배이기도 한데 어떻게 아나운서의 길을 가게 되었는지 되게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아, 정말 멋있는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서울대신가요, 그러면?
네. 아, 또 은근슬쩍 자랑했는데 <laughs> 들켰네요. 은근슬쩍 제가 자랑하는 거 좋아해가지고. <laughs>
하고 싶은 방송이나 뭔가 욕심나는 MC 자리?
네. 저는 약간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. 제가 전공이 무용인데 그 노래로 이렇게 경연하는 프로그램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무용으로 경연하는 프로그램이 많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제 전공을 또 더 잘 살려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뭔가 댄싱 나인 같이 그런 무용을 주제로 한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해보고 싶어요.
네. 네, 여러분 이제 선생님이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금나리 씨 뉴스 읽어보겠습니다. 네.
아, 바로 읽을까요? <laughs> 한국 여자 배구가 케냐를 꺾고 첫 승을 거두며 도쿄올림픽 1차 목표인 8강 진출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김연경이 16득점으로 뒤를 받쳤습니다. 박정아도 블로킹 3개를 비롯해 9점을 올렸습니다.
음색이 아주 신뢰감 있는, 중저음이에요.
네.
김조아 앵커 못지않은, 그런 발성도 좋고요.
<laughs> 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지금 비록 마스크를 썼지만 눈매가 약간 웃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.
네.
뉴스는 느낌 없이 중립적으로 전달을 해야 되지만 이 뉴스 같은 경우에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팀이 이겼다라는 내용이죠. 그래서 약간 이럴 때는 기쁜 소식이다라는 뉘앙스를 가미하는 게 좋고 허용이 되는데 그걸 지금 정확히 잘 반영을 한 거예요.
네.
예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.
아나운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은데 저도 그렇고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 과정에 있어서 조금 막막함이 <laughs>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지 좀 꿀팁 같은 거 <laughs> 전해주시면. 네.
자, 꿀팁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announcing이라는 게 앵무새처럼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예요.
네.
자기 자신과도 커뮤니케이션을 잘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날마다 일기 쓰시는 것을 권합니다.
아, 일기.
자, 꿀팁 두 번째는요.
알겠습니다. 네.
신원서판이라고 하는데 신, 몸매도 아주 단정하게, 그리고 언, 아까 강조한 것처럼 이제 언어 생활, 서, 글쓰기, 콘텐츠가 있어야 글쓰기를 잘 하는 거잖아요.
네.
판, 이제 애드립, 순간적으로 상황을 판단을 해서 announcing을 할 때 아주 규범에 또 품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신원서판을 강조를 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셀카를 사랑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늘 찍어보고 어떤 모습이 상대방을 또 나아가서 시청자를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지 외적인 부분 또 음성적인 부분 늘 점검하시면 좋습니다. 이상이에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역시 선생님 꿀팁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지금 수업이 끝나서 제가 학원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, 여러분. 짜잔. 이렇게 처음에 온도 재고, 손소독제하고, 바코드까지 찍고, 여기 뉴스 원고가 있어요. 항상. 매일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 장을 뽑아서 순차적으로 하는 거예요. <laughs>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. 그리고 여기에 딱 써 있습니다. 오늘 우리 반은 몇 강의실에서 하는지. 저는 여기거든요. 초급반. 안녕. <laughs>
즉흥 연기 혹시 한번 해볼까요?
네? 즉흥 연기, 네. 뭐 어떤 거 할까요?
아나운서
제가 아나운서라고 생각을 하고.
아나운서가 됐는데 특강을 하러 오신 거예요.
네. 그런 상황을 연출. 다시 해도 돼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, 이거. 난 도도하다. 너무 오랜만이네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저는 이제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말고도 아나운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 많이 지치고 힘들 때도 끝까지 놓지 마시고 도전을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. <laughs> 화이팅! 안녕! 오늘 고마워요.